안녕하세요, 태티입니다. 오늘 소개할 화장품은 라카의 저스트 아이 팔레트 오로라 색상에 대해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팔레트를 좀 더 자세히 봐보도록 할게요. 열게 되면 거울, 섀도우 팔레트 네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데요. 거울을 자세히 보시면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면 베일을 벗겨내세요라는 그런 문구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색상 네 가지가 있는데 손등에 한 개씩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. 이 살구색 컬러를 손등에 발라볼게요. 거의 피부색과 비슷한 색상이라서 눈에 띄는 색상은 아닌데 제 피부에 비해서는 조금 더 핑크빛이 도는 컬러예요. 두 번째 회갈색빛의 이 색상을 한번 발라볼게요. 라카에서 K 모양이 여기 들어가 있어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색상과 두 번째 색상을 비교했을 때 보시면 둘 다 무펄인데 첫 번째 색상은 살구빛인 핑크빛 느낌이 강하죠. 그냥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섀도우 느낌이고, 두 번째 색상은 이건 약간 브라운 계열이어서 눈 아이라인을 스머징 해주거나 그냥 중간 단계 컬러로 발라줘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번에는 남아있는 지금 이 두 가지 펄 제품을 한번 제가 손등에 발라볼게요. 세 번째 컬러 발라볼게요. 세 번째 컬러를 자세히 보시면 이건 약간 화이트 펄이랑 골드 펄이 섞여 있어서 되게 애교살에 포인트 주기 좋은 섀도우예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색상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핑크 펄 색상을 한번 보시면 이 핑크 펄에는 보라색과 약간 푸른빛의 펄도 조금은 보이는 것 같아요. 핑크빛, 그다음 보라색, 골드, 하얀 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펄이 들어있어서 이 핑크빛 색상의 펄이 이 하얀 색상의 펄보다 조금 더 활용도는 낮겠지만 아무래도 포인트 주기는 좀 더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. 눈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팔레트에서 보이시는 이 컬러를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 중간 컬러인 붉은기가 도는 이 브라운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덩이에 이 두 가지 펄 중에 핑크 펄을 사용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팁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발라주었고요. 애교살에는 이 컬러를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. 제가 비포 애프터로 이렇게 좀 과하지만 색상을 한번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고요. 마지막 이쪽 메이크업도 완성하고 올게요. 이런 식으로 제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보았는데요. 라카 저스트 아이 팔레트 오로라 색상에 대해서 지금까지 리뷰를 해보았고요. 이 팔레트는 되게 활용도가 높아서 처음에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은 팔레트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. 급하실 때 블러셔가 없는 날 같은 경우에는 이걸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손등에 발라놓은 다음에 최대한 볼의 중앙에 파발라주시고 그 다음엔 손으로 펴주시면 되게 조금 눈과 어울리는 약간 다홍빛의 블러셔가 완성이 됐죠. 제가 이쪽에도 한번 발라볼게요. 블러셔를 해주시면 눈과 좀 더 어울리는 블러셔 색상을 만들어주실 수 있고요. 저스트 아이 팔레트 중에 오로라 색상은 봄 웜 톤 분들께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이상으로 태티의 이 라카 아이 팔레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